안녕하세요. 무주구천동에 있습니다. 무주구천동 가을을 잡으러 왔는데요. 너무 멋져요. 너무 멋집니다. 아, 이거 계곡도 좋고 물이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물이 계곡이 너무 좋아요. 아유, 오늘 잘 왔네. 잘 왔어. 날씨도 좋고 <clears throat> 날씨가 좋아야 이 사진이 잘 나와요. 동영상도 잘 나오고. 이런 풍경을 어디에서 볼 수 있을까? 어? 어디에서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이 순간을 즐겨라. 아까 그 어머니 말씀이. 그리고 즐기되 최선을 다해서 즐겨라. 아, 참, 네, 어머니. 저는 오늘 이 가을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 가을을 아주 즐기고 있어요. 저쪽 편에 올라가면서 찍어야 되니까 여기를 건너가야 돼. 여기를 건너가야 되는데, 건너가 보겠습니다. 여기를, 그렇지, 여기. 하하, 멋있다. 너무 멋있다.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어이구. 야, 여기를 어떻게 가나? 어? 여기를 아이고, 멋있다. 저기에서 건너왔어요. 아, 너무 멋있다. 저기, 저기. 이거 멋지네. 아주 멋집니다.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동영상은 요만큼만 찍겠습니다. 아니다, 5분은 찍어야지. 그래도 <laughs> 5분은 찍어야지. 응? 감사합니다.